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상장폐지 혹은 투자하기 위험한 기업들 리스트를 매달 1일 그리고 15일에 정리를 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네, 이 영상의 취지는 무엇인가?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그리고 종목을 고를 때 정말 무분별하게 기업을 선택하거나 어떤 사람이 좋다고 하는 기업들 혹은 소문에 의해서 혹은 뉴스나 찌라시에 의해서 기업을 매수하게 됩니다. 저는 방송을 해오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기업을 보는 차트, 눈이 남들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제가 선정하는 기업들만 피하더라도 다른 기업들 매수하고 매매하게 되면 훨씬 위험도를 줄이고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매달 1일 혹은 15일 라인으로 기업을 정리를 할까 합니다. 주식을 하실 때 봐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ER, 기업 수익 대비 주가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PER이 20배라는 말은 회사가 1년 동안 벌어들이는 이익의 20배 가격으로 주식이 거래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PER이 높다. 그러면 이익에 비해 주가가 비싸다. PER이 낮다. 이익에 비해 주가가 싸다. 이 부분은 제가 기업들 리스트 선정해둔 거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PBR, 기업 순자산 대비 주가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PBR이 1배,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회사 장부상의 순자산 가치와 같다는 겁니다. 그럼 PBR이 낮다? 자산 대비 주가가 저평가 된다는 말이겠죠. PBR이 높다? 자산 대비 주가가 고평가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OE는 자기 자본 대비 수익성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ROE 10%는 투자한 돈 100만원당 10만원을 이익으로 벌었다는 뜻이고, 그럼 ROE가 높다는 효율적으로 수익을 내는 회사겠죠. ROE가 낮다? 효율적으로 자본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회사를 말합니다. 정리해보면 PER, PBR 지표가 낮다면 저평가 가능성이 있고 ROE가 높다면 수익성이 좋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5년 8월 16일 기준으로 해서 기업의 리스트 제가 뽑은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기업들은 투자할 때 유의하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기업들 리스트를 뽑은 기준은 전일 대비 등락 상위 기업들 100개, 그리고 전일 대비 등락률, 하락률 100개, 그리고 당일 거래 상위 기업들 100개의 리스트 중에서 온전하게 순전히 제 눈으로 전부 다 찾은 겁니다. 정말 깐깐하게 차트들을 살펴봤고, 이 기업들은 우리 개미 투자자분들, 개인 주식 투자자분들은 꼭 참고하시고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고민을 많이 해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바로 기업 하나씩 보겠습니다. 위험한 기업 리스트. 자, 그리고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이 100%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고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IA, 소니드 총 8개의 기업을 제가 뽑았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IA는 반도체 솔루션 업체, 자동차용 반도체, 현재 주가는 219원입니다. 관련 뉴스로는 최근 뉴스만 보겠습니다. IA가 투자주의 환기 종목으로 지정될 예정이다.
이번 지정 사유는 3자 유상증자 대금 부당 사용 등으로 확인이 됐다. 지정일은 8월 14일. 기업을 천천히 하나씩 뜯어봅시다. 자, 최근 분기 실적과 연간 실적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ROE 나와 있죠. 이러한 기업들을 정리를 하면서 PBR, PER이 그리고 ROE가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중요하지만 이거에 플러스 알파로 시장성과 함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기업의 차트를 볼 줄 아는 눈을 키우는 거를 저는 가장 최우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PBR이 높다? 자산 대비 주가가 고평가된 상태. PBR 밑에 보이나요? IA 차트를 봅시다. 전체 차트 흐름은 우하향입니다. 그쵸? 이렇게 차트가 나와 있는데 지금은 환기 종목에다가 최저가가 지금 140원이었습니다. 근데 최근 흐름이 꽤나 거래량을 조금 실으면서 파동이 나오긴 나왔어요. 상한가 라인도 한번 주고 그 다음에 16% 그리고 11% 그리고 마지막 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종가 10%로 조금 살리는 흐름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보통 기업의 차트를 뜯어볼 때는 적당히 거래량 실으면서 주가는 200원을 좀 살리려고 하는 포지션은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나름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기 전에 먼저 동전주라는 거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지금 100원대, 200원대 주식의 차트에서는 그러한 이론은 그닥 통하지 않습니다. 이 기업이 만약 1000원 라인으로 900원, 1000원에서 포진해서 열심히 주가를 달리고 있었다면 이러한 리스트에 오르지 않았겠죠. 하지만 주가 라인은 바닥을 치고 전체적으로 뜯어봤을 때는 하방으로 찍혀 있습니다. 여기서 단기적으로 단타 파동을 칠 뿐 이 기업을 중장기 투자로 생각한다거나 뭐 200원대에서 나는 다시 주가를 회복해서 1000원 라인으로 갈 걸 보고 5배를 먹겠다, 이러한 생각보다는 다른 쪽에 좋은 기업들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을 한다는 말이겠죠. 소니드. 자, 마찬가지로 소니드도 기업의 뉴스 한번 살펴보고, 주가 급등 이유는 의료 AI 관련주 봄바람 살랑살랑 뭐 이런 뉴스들이 있고 뭐 별다른 공시는 없다고 합니다. 소니드는 지난 1999년 제조 판매업으로 설립되어 코스닥에 2002년에 상장했고 보호막 등 디스플레이, 공정 전자소재, NFC 안테나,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전주는 대부분 이렇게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겠죠. 뭐 재무 상태는 이렇습니다. 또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 전반적인 우하방에 감자탕 한번 끓이고 최저가가 405원 잡혀 있는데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주가를 뚫어서 밑으로 하방으로 꽂을 때 있죠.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이 구간 3월달 2025년 3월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보셔야 되고, 전반적으로 감자탕 끓이고 이대로 직진했다면 주가는 살리려는 흐름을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이 기업을 던졌기 때문에 이렇게 1000원 밑으로 내려오게 됐고, 이 구간을 간과한 개미 투자자분들은 여기서 이제 꼬드김을 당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단기 파동이 나오긴 나와요. 단기 파동이 나오면서 수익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은 물량이 쌓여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리 발악을 한다 해도 이렇게 꼽아 올리는 게 정말 확률적으로 힘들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700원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700원, 500원 사이 이 구간을 어떻게 돌파를 해줄지가 관건인데, 거래량을 엄청나게 실으면서 아예 그냥 1000원대, 1200원대까지 뚫어 올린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 기업은 지금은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기업은 A루트입니다. 미국 유통산업 기술 박람회 참가 성료. A루트는 다양한 제품을 선보였다. 매출이 성장할 것이라. 그 다음에 2주 전 뉴스로는 AI 데이터 센터 최적 차세대 전력 기술 특허 등록 이러한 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거는 1000원대죠. 기업의 실적은 다 안 좋아요. 그냥 사실 대한민국 기업들 중에 실적이 막 엄청나게 좋다 이런 기업들 잘 없고, 실적이 좋으면 이미 차트 라인이 뚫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 A루트 차트 펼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감자탕 최근에 끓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1600원대가 최저가, 가장 낮은 가격대에서 여기를 만약에 1800원인데 밑으로 뚫어서 1500원 라인으로 밀어버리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는 탈출을 해야겠죠. 지금 기업의 차트 라인이 이런 게 이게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헷갈리는 구간입니다. 뭔가 기업을 자꾸 살리고 싶어하는 흐름이 보이잖아요. A루트가 다행인 거는 1800원대라는 점, 다행히 900원이 아직 아니라는 점이고, 안 좋은 점은 이렇게 꼬드김과 동시에 딱히 뚫어 올리는 구간 자체가 한 번 더 나오지 못했다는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 기업은 지금 5,000원대에서 이렇게까지 내려왔는데 2023년도 보시면은 여기 박스 구간이 언제까지 진행될 것이며 최근의 흐름이 생각보다 좀 심상치 않다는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상장폐지 혹은 투자하기 위험한 기업들. 다음 기업, 자, 캔버스N입니다. 캔버스N은 어떠한 기업인가? 방송 프로그램 제작, 드라마, 포트폴리오 등 주가 급등 외 별다른 공시는 없다. 그 다음에 뭐 별다른 뉴스나 소식이 없죠. 그리고 현재 주가는 1337원. 야, 얘는 순이익률이 마이너스가 꽤 많이 나고 있죠. 지금 보이죠? 최근 분기 실적이 좀 레전드긴 하네요. 주가의 흐름을 봅시다. 지금 최저가 라인으로 들어왔고 최근에 1046원이 최저가입니다. 던지는 파동이 조금 나오긴 했는데 거래량을 한번 봅시다. 많이 실리면서 밑에서 한번 받는 흐름도 보여주긴 했는데 7600원 찍고 여기서 이제 잡힌 사람들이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올라가나 싶어서 매매를 했다가 지금 6000원 라인에서 잡힌 분들이 꽤 많을 걸로 보여지는 기업인데, 보통 이제 2,000원에서 3,000원 구간은 이 기업이 좀 살리는 흐름이 나왔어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2,000원대도 뚫리고 1,000원 폭포수가 한번 쏟아졌는데 이렇게까지 기업의 주가를 내리면 예전에 2023년도 1341원 최저가에서 지금 1,000원대거든요. 이런 흐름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봅니다. 이런 사소한 차이가 이 기업의 주가 방향성을 나타내요. 앞으로의 차트가 어떻게 그려질지는 불보듯 뻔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기업들. 자, 다음은 유로입니다. 무선 데이터 서비스 기술 전문업체 율호.
2025년 6월달 뉴스, 지금은 8월이죠. 600원짜리입니다. 기업의 실적, 분기 실적과 연간 실적, IT 서비스 업종으로 뭐 엄청난 뉴스는 없습니다. 이 기업도 차트 확인하겠습니다. 거래량 밑에서 받았죠. 떨구고 나서 밑에서 받았는데 이게 세력들의 마음이 500원 이 구간 있죠. 500원 라인이 지금 최저가인데 일단은 700원에서 받았단 말이에요. 이 구간에서 받긴 받았습니다. 그럼 이 500원을 앞으로 지킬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겠죠. 765원이죠. 700원대 보시면 되는데 3,700원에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왜 이렇게 됐지? 개인적으로도 좀 아쉬운 기업 흐름입니다. 여기서 위로 다시 뚫어 올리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끌릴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지금 이 영상 이후에 9월 1일 다시 한번 이러한 기업들 제가 정리한 거를 쭉 한번 보고 9월 1일에 또 위험한 기업들을 선정을 할 텐데, 얘는 9월 1일 펼쳤을 때 어떠한 흐름이 나왔을지가 좀 궁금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일단 500원대 최저가 나타내고 있고 밑에서는 뭐 700원, 600원에서 받았다. 여기까지가 정리가 되는데 지금은 위험하겠죠. 당연히 이러한 흐름은 정상적인 파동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1000원 밑으로 간 기업들은 조심은 하셔야 되고요. 자, 다음은 빌리언스. 자, 빌리언스가 나왔습니다. 뭐 뚜렷한 뉴스가 있나요? 5일 전에, 일주일 전에 무상감자 후 연이어 상한가, 파죽지세로 상승 중이다. 별다른 공시 없이 진행이 됐고 뉴스가 별다른 게 없죠. 저와 함께 이렇게 찾아봐도 ROE 퍼센트, 순이익률, 영업이익률, 아까 맨 처음 영상 정리한 PER, PBR 이제 좀 보이죠. 단기 파동으로 엄청 꼬드기고 있는데 제 영상을 또 보시는 분들은 이러한 파동에 현혹돼서 막 사지 마라 이겁니다. 이거는 지금 단타 하시는 분들이 다 지금 단타 대회를 연 것 같고요. 단타에 조금 자신 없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이 기업도 흐름이 되게 어려운 기업입니다. 여러분이 투자하실 때 어려운 기업들도 제가 정리를 잘 해드릴 테니까. 다음 기업 코아스템 캐몬. 자, 일단 제가 가장 안 좋아하는 패턴, 하한가로 그냥 밀어버린 거. 밀어버리고 나서 흐름이 어떻게 됐죠? 그냥 하염없이 횡보. 이게 언제까지 횡보가 진행될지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가 여기가 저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저점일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저점이 아니었다면 거래량 이 정도의 단순히 밑에 받치는 흐름 한번 보여줬는데 이 정도는 세력들이 언제든지 밑으로 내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 번 더 파동이 2차적으로 하락 파동이 나오면 이거는 끝입니다. 주가가 15,000원대에서 아예 밑으로 박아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기업도 역시 코아스템 캐몬은 개인 투자자가 할 영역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생명공학 전문업체네요. 주요 뉴스 딱히 없죠. 그닥 뭐 중요해 보이는 뉴스는 없습니다. 그나마 뭐 국내 첫 오가노이드 협의체 출범, 대웅제약 등 27곳 참여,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이런 뉴스가 있는데, 그리고 기업의 실적 부분 체크, 영업이익률이 다 우리나라는 <laughs> 다 마이너스야. 차트라인 분석을 한번 해드렸고, 다음은 스코넥입니다. 마지막 기업 스코넥, 총 8개의 기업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세요. 밑에서 거래량 불기둥 터트리는데 거래량 불기둥이 안타깝게도 전부 다 하한가 라인으로 잡혀있죠. 불기둥 구간에서 뭐 유상증자까지 떠있고, 전체적인 차트 라인은 우하방에 이런 구간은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투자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지금 들어가 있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도 모를 겁니다. 이런 거는 들어갔다 하면은 여기가 실질적으로 최저점인지 아니면 횡보하다가 이제 끝난 건지 다 속았겠죠. 속았는데 막상 진행을 시켜보니까 또 진행을 시켜보니까 계단식 하락으로 1600원대 찍었습니다. 지금이 최저점으로는 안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저점이 많이 열려있고 얘가 1000원 근처로 가버리면, 밑으로 가버리면 답이 없겠죠. 스코넥은 어려운 기업이기 때문에 뭐 투자하실 때 유의를 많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방송에서 나가는 모든 분석은 개인적인 견해이며 절대 매매 수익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가 정리한 기업들 위험한 기업 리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IA, 소니드, 에이루트, 캔버스N, 유로, 빌리언스, 코아스템 캐몬, 스코넥 이렇게 총 8개의 기업을 정리를 해봤는데 2025년 8월 16일 기준입니다. 위험한 기업들 리스트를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저런 기업들 투자를 할 때 다시 한번 생각하고 투자하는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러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